말씀해 주시죠.
일단 이제 이 녹취록이 사실 아마 새누리당 입장에서 보자면 이제 해임 건의안이 통과되면서 나름대로 이제 좀 강경 모드로 가려고 했던 것들은 뭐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그런 상황에서 사실 이제 어떤 명분 자체가 그렇게 어떤 뚜렷하게, 왜냐면 해임 건의안을 일단 제출해서 뭐 합의해서 올렸기 때문에 단순히 뭐 이제 차수를 변경했다든지 뭐 이런 데 대해서 불법적인 문제 가지고 하기에는 상당히 좀 약했는데, 문제는 이제 정말 그 울고 싶은데 뺨을 때려주는 격이라고 이 이제 녹취록 자체가 이제 발견이 되면서 이게 아마 이제 보좌관 협의회 쪽에서 이 녹취록을 이제 발견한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바로 이제 이정현 대표한테 보고를 하고 이걸 이제 쟁점화 시켰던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왜냐하면 이게 의장석에는 이제 마이크가 켜져 있습니다, 이게. 그런데 이제 정세균 의장이 투표하는 과정에서 아마 이제 그 김부겸 의원과 사적인 대화를 하는 게 그대로 이제 이게 마이크 속으로.
속기사들이 그걸 다 이제 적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전체 이게 화면에 이제 녹취가 돼 있었던 것을 보좌관들이 발견하고 이제 문제를 했던 것 같은데, 문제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새누리당도 이거 어떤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마침 그런 명분을 잡고 지금 이정현 대표도 강경 투쟁을 하게 되는 하나의 그러한 어떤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네. 네. 정진석 원내대표는 방미 기간 중에도 정세균 의장에게 불편함을 느꼈다고 하는데요. 들어보시죠.
우상호 대표, 박지원 대표보다 말리는 CME가 더 미운지 오히려 세월호 받아라, 어버이 청문회 받아라. 정세균 의장이 더 입에 달고 다녔어요. 방미 기간 중 내내 저는 세 분들한테 시달렸습니다. 푸하하, 코미디다, 개그다. 아니, 김대중 대통령 비서실장까지 지낸 김대중 대통령의 수제자를 자처하는 그런 분이, 응? 김대중 대통령한테 정치 헛배웠습니다.
자, 김 본부장님. 지금 이제 김재수 장관 해임 건의안 때문에 여야가 이제 국감도 불구하고 충돌하고 있는데 이 타겟이 엉뚱하게 정세균 의장으로 가버렸어요. 그렇게 된 이유가 이제 당연히 맞다고 생각하십니까?
예, 그러니까 전체적인 이 정국은 해임안 정국입니다만은 지금 현재 이슈는 정세균 의장 논란이 되고 있는 상황인데, 저는 이걸 보면서 참 안타깝고 좀 이 국민들이 참 안타까우면서도 분노를 느낄 수도 있고 좀 황당하다는 생각.
그럴만하다고? 예. 그러니까 정세균 의장이 문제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일단은 정세균 의장은 문제가 있다고 빌미를 제공한 건 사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있다고 보는 예.
그런데 전체적으로 볼 때 그 내로남불이라고 있잖아. 내가 하면 로맨스고 남이 하면 불륜이라고. 또 몇 년 전에는 똑같은 반복으로 예를 들어서 이번에 저기 이정현 대표 같은 경우도 2년 전에는 야당이 단식할 때는 한국의 의원들 단식하는 나라 한국밖에 없다. 이거는 의원 특권의 시작이다라고 했다가 지금은 자기가 단식하는 이런 상황이고, 이 국감을 안 하고 이런 상황에서 여당은 사실 그 부분 비판받아 마땅하고 진짜 그만 코미디라고 비판받아도 뭐 크게 하는데, 문제는 이거에 정세균 의장이 분명한 빌미를 제공해 준 거는 사실인 것 같아요. 두 가지 점에서 제공했는데 뭐냐면은 아까 뭐 미국 가서 뭐 계속 이거 받아라 한 게 아마 이제 본회의장에서 한 이야기 같은데, 본회의장에서 그러한 뭐 어버이 연합이라든가 이 세월호 요 문제를 내놓지 않으면서 뭐 맨입으로 되겠느냐라고 하는 말이, 그래서 그게 일종의 김재수 장관이 이게 뭔가 거래의 산물이구나라는 것처럼 비치게 했다는 것.
사실이죠. 네.
또 하나는 어떻든 차수 변경을 하게 되면 국회법 77조인가요? 몇 조에 보면 거기에 차수 변경은 원내 교섭단체 대표와 협의한다라고 하는 내용이 있는데 어떻든 그거를 차수 변경에도 그 협의 절차를 정상적으로 뭐만 팩스만 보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그런 점은 초반에 첫 국회 운영을 하는 국회의장으로서는 바람직한 모습은 아니거든요. 이게 이제 여당한테 빌미를 줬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당이 국정감사를 거부하거나 이런 거는 명분이 좀 없다고 봅니다.
예.
예.